포브스 선정 골드 최고의 클레드 김노아.
나도 부캐 골드인데.
헤헤, 우리 친구네.
<laughs>
네가 내 밑이지. <laughs> 너 나랑 일 대일 백 판 떠서 한 판 이길걸 거의? 난 너한테 질 자신이 없는데?
리얼?
오.
근데 너 저번에 내전할 때 나한테 솔킬 따였잖아.
<laughs>
그러고도 다시 나한테 따였잖아.
게임 누가 이겼어?
<laughs> 바텀 차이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나 그때 두 시간 자고 열 시간 일하고 간 거였는데 음 다음날 네 시간 자는 거 대비해서 그냥
야, 더 티어도 훨씬 더 높으신 분이 그렇게 하나하나 대지 맙시다, 이유죠.
음 편수는 비슷한데 음.
아, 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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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끄러.
<laughs>
어 마법 도둑이랑 제국군 있는데 어떤 거 써야 되냐?
저런.
둘 다 쓰레기 같은데.
마법 도둑이 예뻐.
소속이 그나마 낫잖아.
마법 도둑으로 간다.
일러스트가
예뻐.
예뻐.
팬티 도둑 록스.
근데 우리 조합이 약간 거의 일, 이 티어 싹 다 모아놨는데 우리 팀은 뭔가 오합지졸인데?
야, 이거 내가 눈물 머금고 다르킨 가야 되나? 그러니까.
왜 눈물을 머금어? 케인 지금 뭘 가도 괜찮은데. 그 뭘 가도 괜찮으면 뭘 갈걸 까비.
아니 그럼 가서 빅토르 카이사 조져버리는 방법도 있긴 해.
<laughs>
하하하.
야, 태수야, 근데 솔직히 그냥 던져도 되지 않을까, 난?
왜?
이기지 않을까, 그래도?
야, 내가 말했지. 이 새끼 마인드 이거라니까. 우리랑 오인큐 할 때 못하고 솔랭 때 잘하는 게
어. 아니, 솔,
미친 거네.
솔랭은 내가 캐리해 이거고 오인큐는 내가 티어 제일 낮으니까 편하게 해도 되지 않을까?
아니, 나, 나 솔랭 때 너무, 아, 나, 어.
이거라니까.
아, 나 진짜 근데 솔랭 때 너무 간절했어, 오늘은.
그런 마인드로 게임할 거면 음
아, 알았어.
우리랑 오인큐 하지 마.
그 뭐냐 토크온 가가지고 오인큐 만들어 모르는 사람들끼리. 어.
<laughs>
어, 욕먹어도 어차피 볼 사람들 아니잖아.
<laughs>
맞지?
맞아 맞아.
개웃기네. 지호는 왜 말이 없냐고.
지호야 살아있니? 녹화 중이라.
아, 근데 제일
어.
그래서 나도 아니 아니 지호 목소리 지리는데 왜 말 안 해?
잘생긴 애가 살이네.
야, 지호 목소리 들으면 바로 그 댓글창에 일 분 십삼 초 이 목소리 누구예요?
그러니까. 이 목소리 누구예요?
<laughs>
이 분 이십이 초 와, 이 오빠 전화번호 좀 알려주세요.
바로 댓글에 그냥 어?
<laughs>
어. 미친 새끼 저거. <laughs> 미친놈 저거.
식스
<laughs> 미쳐버린 거냐?
후 이러고 있네.
<laughs>
문란하다 문란해.
나.
이런 거 넣. 아니 뭐 못할 게 뭐가 있나.
아니 뭐
어.
차라리 욕을 해. 안돼 안돼 욕은 안돼.
아니 그러니까 탁탁탁탁탁탁 찍스가 뭐 뭐 이상한 거 있어요?
<laughs> 아니 엄신우
그 어깨
아, 아,
내 일레비즈가 뭐 해?
top에서 느끼고 있는데?
아.
top에서 탁탁탁 하고 있는데 지금?
<laughs> 그러게 쟤 왜 느끼냐? 아 진짜 알려 좀 주쇼.
아이고.
왜 이렇게 지랄을 하는지.
mid solo kill 딴 거 같네.
와, 미드 땄다.
나이스.
<laughs>
용이나 치자, 용이나 치자, 용이나 치자.
나 이거 쭉 민다.
아 밀어 밀어.
꺼내야 안전하지 않을까?
아주도 어차피 노텔이라.
음.
아, 나 강타 팔 초. 이제 슬슬 빼고 강타콜 돌리고.
알아서 드세요.
오케이. 어! 아!
세상에.
용 뺏기고 그거 이후로 좀 뭔가 스스로 말렸네.
괜찮아.
아, 용 뺏기고. 아쉽긴 한데. 못 자겠네.
들어가, 들어가, 쭉 들어가, 쭉 들어가.
와,
아,
아무것도 없네? <laughs>
그냥 딜찍누네.
아씨, 잘했는데.
플랫은 죽어야지. 저렇게 나갈 것 같아.
예, 보내줍시다. 미안합니다.
아, 저것도 아니야.
내지야.
근데 상체가 미안할 건 없겠네. bottom이 못한 거라 이거. 상체도 못한 거 같기도 하고 이렇게 보니까.
똑같이 쓸리면 못한 거지 뭐.
<laughs>
엄씨, 다시 가보자고.
음.
맨날
쟤는 푸픽 사일 박은 거야, 쟤?
알리스타 궁 보고 사이본 것 같은데 한타 잘하려고?
죽여주세요.
카림이
헤카림의 닉네임이 상당히 인상적이네요.
짱깨 슬레이어인가?
아니, <laughs> 전, 저는 중국인 비하 발언 한 적 없습니다.
중국인은 모순되는 표현입니다.
<laughs>
중국에 어떻게 사람이 있어요? 아, 진짜, 진짜, 진짜.
뭐야? 선 넘네.
아, 아, 진짜. 안 돼. 안 돼. 안 말하, 아이, 괜찮아, 괜찮아. 안 돼, 안 돼. 야, 케빈, top dive 칠래?
또 승전보 받으면서 하려 그래.
그 하다가 죽어놓고 정글을 부르면 <laughs>
족같은 소리 온. 족같은 소리 온.
그 위치 와드 아니냐 신호아?
어, 와도 아니야.
와드 아니야? 당연히.
쟤 점멸 없어, 죽었어.
나이스. 아, 이거 미니언 웨이브 큰데 내가 bottom 갈 수 있나?
모르겠다. 얘네 둘 다 노플이긴 해. 노플에 노일이라서 잡을만한데? 나한테 더블유 유도할게.
어, 사미라 보면 되겠다.
어, 사메라 봐 그냥 편하게.
못 잡겠네.
그냥 판, 그냥 판테온 돌려.
못 잡았다.
판테온 돌려.
어, 부시로 살짝 빠졌다가
아이? 막 빼는 거였어? 오케이. 스택 쌓았으니까.
저기 라인 못 받게 했다.
안 넘네, 진짜. 아.
초반에 우리가 유리하게 가져갔는데 실수한 거라.
야, 다이브 치자. 죽여버리자.
음. 둘 다 딸려나와.
이거는 뭐 세고 말고 문제가 아니야.
근데 센 건 팩트라. 너 판테온 아니고 유미였다? 이겼지 그냥.
유미를 안 하지.
야, 이
<laughs>
<laughs>
아이고야.
혼자 풀 수 있어.
이거 이거
나 진짜 혼자 풀 수 있어. 아, <laughs> 아,
뭐야, 미드 솔켓한 거야? 아, 블레는 자격이 없었던 것 같아. 음, 알면 됐다 야. 사일러스 왜 잡노 저거? 아, 씨발 이 하나 맞았는데 반피가 나네. <laughs> 아니 존나 어이가 없네.
야, 이 데미지 몇 떴냐?
칠백이십이.
와. 아니 뭐 그렇게까지 미안할 필요 있나? 어차피 자랭인데.
아니 우리가 뭐 너한테 뭐 욕을 박았어, 패드립을 했어.
<laughs> 자격.
야, 땀 알리 야무지다.
에이, 초이!
할랄랄랄랄랄랄랄라.
나이스!
용용용용 용용 죽겠지.
아, 그래, 용가야 되네.
근데 헤카림이 이미 먹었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?
그렇긴 하네. 헤카림이 없었네?
삼, 이. 그래서 이길 수 있어. 너가 장로만 스틸하면 돼.
엄청난 부담을 주시네요.
장로를 그 더블유큐 강타로 스틸하면서 그 삼 회까지 같이. 오케이?
아, 클레드가 봉불주 들었으면 <laughs> 일 인분 했다.
상대는 저렇게 들어오는데
어?
아니야, 던진 거 아니야. 어, 그지. 세기를 막았다 정도.
나이승. <laughs> 와, 저녁 빨리 먹는다.
이승. 빨리 먹겠다. 나이승.
못난 도마뱀이야, 미안. 아니, 저 음소거하고 저렇게 채팅 치는 거 짠하네.
준비됐나? 아, 깜짝이야. 준비됐어? 알? 준비됐나? 알? 가자! 수면 걸렸다.
오. 어, 어, 뭐야?
샤!
어, 어디 갔냐?
왜 구백이십 들어왔는데?
나 잠깐 눈 감았다 뜨니까 없어져 있어. 눈 깜짝할 새야, 말 그대로.
아니, 사일 더블유는 타겟팅인데 어떻게 피해요? 아, 그래도 한타 어떻게 이기긴 했네.
마무리. <laughs> 저거, 어? 죄책감에 마이크 음소거 있으면서 할 말 다 하네.
대수 화이팅!
너가 제일 나빠, 이 자식아.
대수 화이팅! 진짜 클레드 대가리 없다.
어이, 뭐야, 이 클레드 돌진 하자마자 내리는데? 제제.
인생에 이런. 밥 먹고 오자고. 나머진 다 고만고만하고.
그 클레드 돈이 알리 돈보다 낮은데 버그인가요?
클레드
버그 맞을걸?
저랑 딜량이 비슷한데요, 클레드.
버그, 버그 맞을걸?
클레드 <laughs> 십오 데스 하면서 넣은 딜량이 <laughs> 알리스타보다 천 많은데요.
노 진짜. 아.
이거
버그인가?
이게.
버그인데?
어.
나 점수가 안 나온다. 처리 중이라 뜨는데?
그걸걸?
아, 버그네.
그 약간 렉, 렉 비스무리한 걸걸?
어, 아무튼.
그러면 이거 무효판이냐? 무효냐?
<laughs> 아, 응, 아니야.
무효냐?
난 떨어졌어.
저, 음, 응, 나 강등됐어. <laughs> 응, 나 플레이로 강등됐어.
<laughs> 아무튼 다들 수고.
오케이, 밥 먹고 오라고.